반딧불이 하겠습니다. 일어나래. 네! 이게 뭐냐면요, 반디야라고 부르는 건데요. 반디야라고 부르면은 네! 하고 대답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어찌하다 그렇게 됐냐면, 제 이 노래를 팬분들 생각하면서 쓴 노래인데 그 공연장으로 리허설 하러 가는 길이었나? 그때 이제 그 야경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 그 야경 보고 그 다음날 이제 공연을 했나? 근데 이제 팬분들이 플래시 켜주시는데 그때 봤던 야경보다 더 예쁜 거예요. 그래서 그 야경이 예쁘지만 살아 숨쉬는 너만 알까? 이런 내용도 막 담겨 있는데, 결국은 이 반디야라고 부르는 게 그냥 어떤 약간 그 이렇게 대명사라고 하나? 그 어떤 그 뭔가 하나의 이름으로 정해놓고 그렇게 하지만 결국은 여러분을 부르는 그런 이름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반디야 하면 이제 네 하는 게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네! 하고 그냥 반디야가 나올 때마다 그냥 네를 해주시고 그냥 훅에서 이제 부르르르 반디르르 하는데, 전 여태까지 야인 줄 알았어요. 야라고 해도 돼요. 아니면 헤이라고 해도 되고요. 뭐든 상관없어요. 사실 네라기보다는 그냥 추임새인 거예요. 반디야 헤이! 헤이도 돼요. 추임새 정도죠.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안 부르는데요. 들어보시면은 팬분들이 여기서 또 불러주시거든요. 들어보세요. 여러분 파트.
지난 날의 오늘을 위한 거야. 밟아가자.
부르르르
눈앞에 펼쳐진 우리의 은하수가
반디르르
이렇게 말할게. 너 참 아름답구나.
이런 느낌. 반디야가 여기서 또 나와요.
반디야 오는 길에 보아
헤이! 그리고 이제 반딧불이에서 여긴 지금 이 편곡이 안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여러분 목소리가 잘 들릴 수 있게 확 죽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어떻게 하면 되냐면, 널 보기 위해 마주치기 위해 사랑하기 위해 여기까지 달려온 거야. 부르르르
눈앞에 펼쳐진 우리의 은하수가
반디르르
이렇게 말할게. 너 참 아름답구나.
오케이?